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룻기 2장 23절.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 시모와 함께 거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보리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보리와 밀의 추수입니다. 보리는 거칠음이라는 의미의 떨다, 전율하다, 거룩한 두려움을 느끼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리는 신약에서는 계시록 6장 6절에 단 한 번 나옵니다. 추수는 추수의 수확의 과정, 수확의 시기, 그리고 수확물 등으로 사용되어졌으며 파종기와 수확기, 기경과 수확의 끝없는 순환의 계절의 진행에 대한 비유입니다. 창세기 8장 22절에 땅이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추수는 절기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시며 맥추절과 수장절을 지키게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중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밀은 익으면 밀 이삭이 그 장소에서 나다들이 삐쭉 나오기 때문에 툭 튀어나오게 하다나 성숙시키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밀과 보리가 구분되어 나오지만 신약에서는 밀은 특히 밀이 아니라 모든 곡식, 곡물을 말합니다. 두 번째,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 마치기다는 말은 완성하다, 성취하다, 끝내다, 마치다, 그치다를 말합니다. 종결에 이르는 완성하거나 마치거나 끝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성도에게는 죽음을 말합니다. 즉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 마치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끝이 납니다. 이 영원한 추수의 마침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마감이 되지만 성도는 예수님이 재림 때까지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의가 그때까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죽을 사람들은 죽은 그 순간이 추수의 마지막 마치는 시각때입니다. 이 자기 자신을 살펴보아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와 상관없는 재림의 때라 방심하면서 자신을 점검하고 늘 경각하여 믿음을 지키는 삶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삭을 줍고 말씀을 갈급하며 늘 이 말씀이 그런가 하고 상고하는 믿음의 실제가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삭을 주우며 그 시모와 함께 거합니다. 이삭을 주우며, 이 주운다는 말은 모으다, 좁다, 줍다, 주어, 모으다.
출애굽기 16장 4절에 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나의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냐 내가 시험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나를 거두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안 되는 이유는 만나를 먹지 않으면 죽기 때문입니다. 광야 생활이 끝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를 거두어 먹었습니다. 성도는 죽는 날까지 추수하여 끝나는 날까지 양식을 모으며 먹어야 합니다. 믿음은 한순간 지난 것 같지만 그 순간순간 모두 동일하게 삶을 살며 양식을 가져다 먹어야 합니다. 여전히 지나가는 생활의 삶이며 습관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 9절에서 10절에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책을 달라 한적 천사가 가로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는 서게 되더라. 시어머니는 나오미로서 교회를 상징합니다. 성도는 오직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의 인도로 추수를 마치기까지, 즉 죽는 날까지 교회와 함께 머물러야 합니다. 성도는 교회를 떠나면 죽습니다. 물고기는 물을 떠나면 죽듯이 말입니다. 떠나면 배반하는 것이고 배반하면 대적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성도는 교회와 함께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님과 함께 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말로 형식으로나 모양으로가 아닌 실제 삶의 전체입니다. 이제 룻기 2장을 마무리 지으면서 교회의 모습, 모압에서 돌아온 룻과 나오미의 관계를 통하여 교회의 삶을 보았습니다. 이제 3장에서는 타작마당에서 결혼하는 모습을, 4장에서는 다윗의 조부 오벳에 출생하는 거룩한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흥미진진한 진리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는 복된 나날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3장을 기다려봅니다. 오직 예수님 마라나다 샬롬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보리추수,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며 참된 교회와 함께 거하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